교동 992-20, 예, 명주로 64번 길 5. 이 집을 오늘 아침에는 취재를 왔죠. 전화로 어제 이제 접수를 받았지만, 뭐 손님이 없기도 하고 또 단독주택이 잘 팔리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손님을 많이 데리고 가도 성사가 안 되고 집을 내놓은 사람도 괴롭다? 괴롭긴 하지. 하여튼 이 집을 밖에서라도 취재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명주로 64번 길 5니까, 아, 이 집이구나. 아, 지금 이 집이구나. 이 집인데 지금 이 집이에요. 그러니까 명주로 64번 길, 오늘은 들어가 볼 수는 없고 이제 손님이 오면 이제 들어가 볼, 팔기 위해서 지금 이 집을 비워 놓았습니다. 외형, 외부. 그래요. 매매 가격은 안에 외양은 이렇게 이제 보이고, 마당이 하나 있고, 여기 감나무도 이 집의 소유 같아요. 작은 화단이 하나 있고. 하여튼 아내를 이제 수리를 했다. 수리를 했어. 그래서 손볼 것이 없다고 이제 주인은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점을 감안해서 보면 되고, 여기는 이제 강릉초등학교가 이제 아주 가깝고, 멀리 큰 건물은 강릉 고용복지센터, 아니에요. 예, 단독주택, 그래요. 뭐, 돼지가 이렇게 와서 현장을 보니까 이제 그 확실하게 되겠죠. 거실, 방 3개, 화장실이 특히 2개 있다고 그랬어요. 화장실 2개, 감나무. 명주로 64번 길. 그래서 이제 그렇죠. 강릉 시내 뭐 초등학교, 강릉초등학교, 해람중학교, 그 다음에 서부시장, 그 다음에 뭐 중앙동, 중앙성남시장도 걸어서도 뭐 한 15분, 20분 갈 수 있고, 여기는 교동 사거리.